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저희는 앗믈리에입니다.
저희는 앗믈리에입니다.
앗믈리에입니다.
앗믈리에가 뭐예요?
저희는 한국국제소믈리에 협회에서 운영 중인 전통주 소믈리에 자격증을 취득한 전통주 소믈리에들이며 AT에는 총 11명의 전통주 소믈리에가 있답니다. 저희는 AT의 전통주 소믈리에, 줄여서 앗믈리에라고 부르기로 했습니다. 전통주 소믈리에요.
왜요? 이거 없어요?
아, 전 두고 왔어요.
아, 이거 시키셨네.
준비성이 철저하지 못한 편이에요.
네. 그럼 이제 들어가 볼까요?
<laughs>
네.
저희가 좋아하는 전통주를 몇 가지 소개해드리는 그런 정보 없는 리뷰?
이거 어떻게 뽑은 거죠?
이게 전통주 갤러리라고 서울 강남에 있는 갤러리에서 7월의 시음주를 저희가 가지고 왔습니다.
전통주를 맛있게 먹는 법. 전통주를 산다 1번.
배달음식을 시킨다 2번.
한번 입에 들이붓는다.
우리 뭐 먼저 먹을까요?
도수가 조금 낮은 것부터 저희 배웠잖아요.
좋아요. 그럼요.
그치, 그치.
배운 자들은
그거
네.
저도수에서 고도수로 가잖아요.
고도수로 올라가야지 맛이 잘 느껴진다.
네.
알지, 알지?
저희가 그러면 처음 마시게 될 거는 애플 사이다.
알지, 알지.
오!
에피소드 애플이라는 제품인데요.
이제 따라 볼까요?
꼴꼴꼴꼴꼴꼴꼴.
꼴꼴꼴.
오, 흘렀어.
준호 많이 흘리는 편이네.
네.
향은 어떤 향인가요?
아, 사과 500개.
나무 향도 약간 나는 것 같아요.
나무약 아세요?
아, 나
네. <laughs> 나무향.
집에
안 나세요?
나무약을 아세요?
나무 소파 있으신가 보네.
아, 그럼요, 그럼요.
이거 아시죠? 첫 잔 원샷입니다.
첫잔 원샷이지.
안 돼, 안 돼. 근데 알코올 향이 전혀 안 느껴지고 가벼운 샴페인 같은 느낌?
생각보다 드라이해.
그리고 알쓰인 친구들에게도 충분히 추천할 수 있는 맛있는.
추천합니다.
알쓰세요?
<laughs>
전 아닌데요.
소믈리에인데 알쓰라고?
소믈리에지만 알수록.
<laughs> 입에 들이붓는다.
Do you know 막걸리?
드라 막걸리!
막걸리. 근데 이거 왜 별산 막걸리인지 알아요?
별산 막걸리가 경기 양주에 있는 양주도가에서 만들어지는데 양주도가 근처에 별산대라는 지명에서 따왔다고 해요.
아, 별산이야, 별산.
별산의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아, 저도 별산 좀 많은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리고 이 막걸리가 국내산 발효제가 들어가 있거든요.
응. 아, 또 저희가 발효제.
오.
국내산 발효제는 못 참죠.
그렇죠. 못 참지.
아, 그렇죠. 신토불이 해야지.
그리고 별산이 여기 라벨에 써져 있는데 별이 내리는 산이라는 뜻이라고도 합니다.
오, 말 잘하네,
로맨틱하네요.
그러니까요.
오늘. 그러면은 뭔가 알갱이가 있어, 알갱이가.
부유물이 남네. 이게 뭐지?
그렇네요. 옆에 약간 쌀 알갱이 같은 게.
모든 원래 이러진 않습니다.
<laughs> 소믈리에잖아요. 어떠세요?
크리미해요.
엄청 크리미하고 <laughs> 부드럽고 약간 우유 같기도 하고, 네.
근데 진짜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
약간 바나나.
우리 이거 따라주는 거 다 먹어야 되는 거야?
그래도 되고 안 먹어도 되고. 기분에 따라서 다릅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 오케이. 다 먹겠습니다.
괜찮으세요? 어제는 소주, 그저께는
<laughs> 맥주,
맥주.
맥주.
오늘은 전통주.
전통주.
<laughs>
근데 원용부터 정말 중요해.
막걸리가 진해서 그런지 음식에 쥐지를 않네.
방금 그거 방송용 멘트야?
물론이죠.
<laughs> 좀 먹방이네. 계획했던 거랑 조금 다른데?
내가 봤을 때 이건 못 써.
아, 김대리.
아, 예.
아, 술 한번 따라볼게.
한 잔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많이 따면 되나?
많이 드세요.
아, 전통주 많이 먹읍시다.
잘 드시게 생겼네요. 전통주 많이 소비해주세요.
김대리 짠하지? 짠.
짠.
어때요, 맛이?
드라이해.
드라이?
약간,
드라이한데 뒷맛은 달아.
향은 어떤 향이에요?
장미향.
약간
진짜 진짜.
진짜 시적이네요.
진심으로.
장미향.
아, 진짜 장미향인데?
우리 복분자주 하면은 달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는 그렇게 달지 않아요.
신주단지 모시듯 모셔놓았다 한 잔. 이 잔은 대한민국 우리술 대축제 2019년 기념품이에요. 우리 매년 이거 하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놀러와 주세요.
참여해주세요. 저희가 이렇게 전통주를 리뷰해드렸는데요. 사실 정보랄 게 딱히 없었어요. 그냥
저 그냥 평범한 후기.
원래 이렇게 시작하는 것이 전통주다.
그쵸. 저희 다음 영상에는 더 잘 찍을 거잖아요.
그렇죠. 다음 영상이 있나요?
맞아요. 찍을 수 있어, 우리?
<laughs>
<laughs>
일단 그러면 우리 전통주에 대해서 느낀 점 각자 5글자요.
아, 5글자로? 그러면은 제안하는 사람부터 먼저 하는 거 아시죠?
여러분, 알잘딱깔센 아시죠?
네?
알잘딱깔센 몰라요?
처음 들어봤어요.
알아서 잘 딱 깔끔하게 센스 있게.
이건 방금 만드신 거잖아요.
아니라고.
방금 정우 씨가 만든 거잖아요.
자, 소리씨.
저는 아니 이런 게? <laughs> 저희가 평소에 주로 마실 때는 맥주나 소주 이런 것들을 항상 많이 마시는데 전통주라고 하면 많이 알아봤자 우리가 막걸리라고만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좀 트렌디한 애플사이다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병이 예쁜 이런 제품들도 있다라는 걸 오늘 알게 돼서 아니 이런 게?
그러면은 저는 음주계 롤린? 또 전통주는 옛날 거지만 저희가 떡상에서 지금 이렇게 사랑받고 있다는 점.
아, 롤. 우리가
많이 소비하면?
역주행할 것이다.
역주행한다.
그러면 그 기념으로 저희 응원하는 마음에서 롤린 한번 추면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지금 여기서요?
시작! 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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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리.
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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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리. 아,
<laughs>